샬롬! 오늘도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해주러 온 지원 전도사님이에요. 와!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배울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? 시작! 모든 일에 감사해요. 한 번 더 다시 읽어볼게요. 시작! 모든 일에 감사해요. 놀이터에서 하나가 즐겁게 신나게 친구들이랑 놀고 이제 집에 왔어요. 엄마 너무 배고파요. 이 얘기를 듣고 엄마 혹은 뭐 할머니, 할아버지, 뭐 삼촌, 고모 이렇게 밥상을 차려준 거예요. 그런데 하나가 이걸 보고는 아, 또 김하고 달걀 반찬이에요? 나 소세지 먹고 싶은데. 하나가 반찬 투정을 해요. 이렇게 힘들게 차려주신 밥상 앞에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할까요? 불평해야 할까요? 아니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 될까요? 그쵸? 아니면 이렇게 밥상 차려주는 거는 늘 어른들이 하시는 일이니까 감사하고 먹고 그냥 그런 거 생각 없이 먹어도 될까요? 오늘은요, 추수감사주일이에요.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그런 날이에요. 감사란 우리가 처한 이 상황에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예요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초등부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 위에 감사를 더할 수 있는 초등부 되기를 원하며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. 초등부 여러분 함께 가봐요. 성경 말씀 중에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많이 담긴 이 부분이 있어요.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이에요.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큰 감사는 하나님이었어요. 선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. 인자하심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영원한 변치 않는 사랑에 감사했어요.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또 큰 빛, 해와 달과 이 별들을 만드시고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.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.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또 수많은 적들로부터 지켜 보호하셨어요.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날마다 먹을 것과 입을 것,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. 바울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. 여러분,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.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. 우리에게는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좋은 일만 있던가요, 친구들?
아니에요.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또 속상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해요. 하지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. 하나님은 이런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답니다. 주위를 둘러보면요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어요. 우리에게 이렇게 건강 주신 것도 우린 감사할 것이고, 또 손 10개, 발가락 10개 다 있고, 또 코로 내가 스스로 숨을 쉴 수 있다는 것도 너무나 감사한 거고요. 또 눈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도 보고 찬양 가사를 볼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죠. 또 입을 주셔서 우리가 찬양할 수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. 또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죠. 또 좋은 친구들, 선생님들도 만나게 하시고, 또 예수님 믿게 하시고, 이런 것들이 다 감사한 거예요. 우리 친구들 또 뭐가 감사한 게 있을까요? 감사한 거 뭐 있어요? 예쁜 옷 입은 것도 감사하겠죠? 또 뭐가 있을까요? 대망교회 온 것도 감사한 거예요. 또 뭐 있을까요? 교회를 만들어 주신 거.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을 수 있게 나올 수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하죠. 그쵸. 집에서 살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. 이렇게 귀가 있어서 여러분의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것, 또 말씀 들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살 수 있다는 것도 엄청 감사한 거예요. 이렇게 장기가 또 튼튼해서 호흡을 하고 또 소화를 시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다 감사한 거죠. 또 생각할 수 있는 이 머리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, 다 하나하나 다 감사한 거예요. 이렇게 우리 삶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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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한 것 투성이에요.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누리고 있던 것들도 다 감사할 것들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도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볼게요. 전도사님이 먼저 감사 내용을 하고 이렇게 친구들에게 손을 내밀면 여러분들은 한 목소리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돼요. 전도사님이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, 네, 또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, 날마다 먹을 것, 입을 것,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, <laughs> 모든 어려운 일을 이기게 하신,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, 네, 좋습니다. 내 삶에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여겼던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임을 기억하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날마다 감사에 감사를 더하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